저는 평소에 보지 않았던 무지성으로 하락한다는 유튜브 채널들이 요즘 제 추천 영상에 많이 뜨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제가 그렇게 뚝심이 있고 기준을 세워서 생각하지는 않는 편이라서 너무 무섭고 쫄려서 썸네일을 눌러보지도 못했어요. 이런 유튜브 채널들 보기만 해도 겁이 납니다. 영끌족들은 정말 나락으로 갈까요? 부동산이 폭락한다고 하면 얼마나 폭락할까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펼쳐질까요? 지피지기면 100점 불탭니다. 그 영상들을 보러 갑니다.
두둥탁.
보는 것만으로도 지칩니다. 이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첫 번째 주제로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건설사들이 불투명하게 폭리를 취하고 있다. 원래 가격이 2억이면 지을 아파트를 3억, 4억, 5억을 들여서 분양을 하고 있다. 이 가격은 너무 심하다.